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제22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성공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단 3일 만에 비즈니스 미팅 2만여 회, 상담 금액 6억 3천만 달러, 수출 계약 체결액 5,800만 달러, 역대급 성과, 재외동포청이 내린 결론입니다. 도민 여러분, 우리 전북이 다시 해냈습니다. 정말 눈물겨운 마음으로 도민 여러분께 고생하셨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간절했습니다. 지난해 잼버리로 인한 전북의 아픔을 뛰어넘어 전북의 경제 영토를 전 세계로 넓히고 전북의 위대함을 세상에 펼치고 싶었습니다. 이 간절함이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유치 때부터 마지막 폐막의 순간까지 우리를 이끌었습니다. 혹자들은 컨벤션이 하나 없고 제대로 된 호텔도 없는 전북에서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를 진행하는 것이 가당키나 한 말이냐는 여러 가지 냉소적인 반응을 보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전북이 직면한 한계는 대회 유치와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 전북 원팀이라는 힘으로 뭉쳐서 그 어려움을 다 극복해냈습니다. 청년들의 열정을 모아 대학 캠퍼스를 무대로 만드는 혁신으로 돌파했고 5성급 호텔이 없다는 우려는 한옥스테이를 비롯한 전북 스타일의 숙소 네트워크를 통해 넘어섰습니다. 전북의 기업인들이, 우리 도민들이, 청년들이 하나된 열정으로 힘을 모았습니다. 개막식 날 저녁, 저는 우리 도민의 저력과 무한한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빗속에서 치러진 길놀이와 취타대 행렬은 우리 도민의 열정과 간절함이 뭉친 대회 성공을 위한 첫걸음의 시작이었습니다. 내리는 비에 악기까지 다 젖고 깃발이 무거워 들기조차 힘들었지만 우리 도민들은 헌신적으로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고장을 찾은 손님들에게 하나라도 더 보여주고자 하는 따뜻한 간절함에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도전하고 함께 혁신하고 함께 성공했습니다. 지난 1년여 동안 이번 대회를 성공시키면 꼭 하겠다고 가슴에 새겼던 말을 이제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이것이 전북의 힘입니다. 아픔에 굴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강인한 사람들의 땅, 힘을 모으면 무에서 유를 만드는 땅, 이곳이 전북입니다. 도민 여러분, 전북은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이번 역대급 성과를 전북 경제의 새로운 도약으로 이어지게 하겠습니다. 대회 사상 최대 금액인 5,800만 달러 수출 계약이 실행에 옮겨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2만여 건의 투자 상담이 한 걸음 더 진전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직전 대회 관람객의 2배에서 7배 이르는 14,000명이라는 역대급 관람객 참여 열기를 되새기면서 글로벌 교류와 협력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22돌을 맞은 한인 비즈니스 대회 22살 한상이 청년들과 어우러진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청년 세대의 새로운 도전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제가 도지사에 취임할 때 드렸던 말씀 중 한 대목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도전과 혁신의 길에서 우리는 때로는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하나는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며 반드시 성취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도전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성공할 것입니다. 전북이 가는 길이 대한민국이 가는 길이 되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번 대회 성과가 전북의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경제통상진흥원을 중심으로 재외동포 경제인들과 긴밀한 협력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 성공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주셨던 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리더들, 국회의원님들과 도의원님들, 그리고 재외동포청, 중소기업중앙회, 중기유통센터, 전주시 등 공동주관기관들, 우리 도청 공무원들, 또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해준 전북대학교 학생 여러분, 양오봉 총장님과 교직원 여러분, 또 대회장 곳곳에서 헌신해주신 많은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